I am the Lord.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 모여라. 나는 여호와라 라는 주제로 출애굽기를 다룬 바이블 캠프가 펼쳐졌습니다. 정확하면서도 쉬운 김남국 목사님의 강의와 함께 오로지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하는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딱딱하고 어려운 것이 아닌 유쾌하면서도 심도 깊은 강의가 펼쳐진 이곳, 여러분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왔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게 너무 기대가 되고 우리 청년들이 카다로스랑 함께 이렇게 신나게 뛰어놀 생각을 하니까 너무 신나요. 바이블 캠프 화이팅!
말씀은 식사 후에도 뜨겁습니다. 목사님의 힘찬 강의에 우리의 눈도 초롱초롱해집니다.
그날 즉시 애굽에 가래. 모세의 마지막 싸움이지. 이게 문제예요. 진짜 본.
말씀 강의와 더불어 전심을 담은 예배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립니다. 찬양의 가사가 하나님을 향한 바로 나의 고백임을 입술과 온몸으로 표현하는 은혜로운 찬양 시간입니다. 황시온 목사님의 특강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찾자는 메시지를 얻고 서창극 목사님의 특강에서 성경을 체계적으로 읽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모두가 기다린 특별한 이벤트! 유은성 전도사님의 콘서트 시간입니다. 찬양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열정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계속 앉아서 듣는 말씀 강의에 지칠 때쯤 우리의 센스 있는 조이코리아에서 간식을 준비해 주었네요. 정성 가득한 간식에 힘입어 말씀의 릴레이를 이어갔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강의가 기억에 남나요?
어, 첫째 날 말씀인데요. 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과 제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었고, 제 욕심이나 저의 야망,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나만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더 초점을 맞춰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님이 가라 하시면 그 말씀 듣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에 굉장히 감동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어, 내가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렇게 갈등을 많이 하잖아요. 그때 주님이 하신다는, 주님이 가라는 그 말씀에 순종만 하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라고 저도 자신 있게 권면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가 평소에 개인적으로 이제 성경 읽으면서 이제 그냥 읽었는데 내가 거기서 눈치채지 못했던 것들을 진짜 많이 깨닫고 알 수 있게 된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나는 여호와라. 하나님의 음성 들으신 줄 믿습니다. 아, 정말 이박 삼 일 동안에 아, 이 좁은 공간에서 말씀 듣느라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히 돌아가시고요. 다음에 만날 때 더 큰 믿음의 용사가 돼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화이팅!
모세가 처음에는 얼마나 후달거렸는데요. 나중에 뭐예요? 지팡이로 홍해를 갈라요. 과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비전 물어봤자 소용없어요. 지금 여러분이 준 삶의 최선이 비전이에요. 사백 년이 지났어요. 사백 년이. 그런데 여전히 바로의 눈에 다른 백성이에요. 동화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동화되지 않았다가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 사백 년이 지났는데 노예살이를 하는데 중간에 좀 타협하고 싶은 마음은 없을까요? 들어가서 애굽 사람처럼 돼버리면 이런 노예살이를 안 하는 건데, 그렇지 않아요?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냐면 이 땅에 모든 부귀와 행복의 내가 갈 목적과 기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핍박이 들어오는 거예요. 부르심에는 반응이 있어야 돼요. 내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을 알아요? 여러분 이 위대함을 아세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위대한 이름을 아시냐고요? 기름 부은 자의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성도라는 게 얼마나 위대한 건지 아냐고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나 직분을 갖고 섬기는 게 아니라 실제는 뭐냐면 그리스도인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정체성인 거예요. 남들이 다 안 해도 그걸 하는 거는 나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그렇게 배우지 않았으니까 그 싸움을 하는 게 성도의 싸움이에요. 이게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기독교다. 잊지 마세요. 기독교를 추상으로 갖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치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 줄 아세요? 내가 누군 줄 아세요? 예수와 맞바꾼 가치예요. 왜 예수님이 나를 맞바꾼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거예요. 주님이 저를 사랑했고 바꿨대요. 나 때문에 죽은 예수의 십자가의 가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 나를 털고 피고 사용하는 이유예요. 자신의 가치를 잃으면 안 돼요. 내가 가진 가치는 내 인생에 구겨지고 흙이 맞는 상황의 가치가 아니라 예수와 맞바꾼 가치라고요. 여러분 지금 이럴 수 있어요. 그건 주님은 피실 거예요. 다음 시대에는 한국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너무너무너무 필요해요. 바로 그 시대를 준비하고 살아가는 여러분밖에 없잖아요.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이 없다면 그때는 재앙의 시대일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면 그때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시대예요. 팔십 년 동안 모세를 만들었듯이 지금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이 만들어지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만 만들어지고 있다면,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만 일어나고 있다면 분명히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다음 시대에 달려갈 거예요. 그걸 위해 기도하셔야 돼요. 눈과 귀를 들이시고 시대의 타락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고, 바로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바로의 능력을 능히 꺾을 수 있는 우리 하나님 보면서, 하나님, 어쩌면 진짜 우리는 더 주의 영광을 위해 부름받은 축복의 세대일지 모르겠습니다. 준비하세요. 모세처럼 준비하세요. 삼십 년, 사십 년 후에 이 시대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달려가서 여러분이 있어서 이 나라가 망하지 않고, 여러분이 있어서 다른 사람이 은혜를 받고, 여러분이 있어서 우리나라가 주의 영광을 보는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